어, 어제 사장에서 북이스라엘의 허수아비 왕 이스보셋이 부하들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다윗은 이스보셋을 죽인 자들을 처단하고 헤브론에서 정성껏 장사를 지내줍니다. 이렇게 그들이 모시고 있던 왕이 사라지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가 함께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그리고 삼 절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예, 드디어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다윗에게는 세 번째 기름 부음입니다. 다윗의 인생에 세 번의 기름 부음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무엘이 아무도 모르게 다윗의 집에 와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겠다 했던 소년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던 일이고, 두 번째는 한 지파 유다 지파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던 일이고, 세 번째는 오늘 이제 모든 통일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왕으로 기름 부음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이것을 구원론적 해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세 번 기름 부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게 되면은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내 삶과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신학적으로 이것을 우리는 칭의라고 합니다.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전혀 의롭지 않은데 내 삶이 악 가운데 있으나 죄 가운데 있으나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신 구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는 칭의의 구원을 받은 우리는 성화의 구원을 해 주십니다. 우리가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의 속사람으로부터 내 육체까지 하나님의 성품, 성령의 열매를 맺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홍해를 건너게 하심으로 칭의로 구원해 주셨지만 그들을 구름을 태워서 가나안으로 곧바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사십 년간의 광야 여정을 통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훈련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십니다. 사무엘을 통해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다 기름 부으셨지만 다윗도 십수년을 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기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킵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잘 따라서 가게 된다면은 나중에 우리는 심판날에 영화로운, 영광스러운 영화의 차원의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칭의의 구원도 말하고 있고 성화의 차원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말씀하시면서 성화의 구원도 말하고 있고 궁극적인 영광의 구원, 영화의 구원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지금 이 성화의 구원에 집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성화의 구원의 과정에 있기 때문이죠. 이 성화의 구원을 이루는 곳이 광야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를 지나야 했듯이, 또 다윗이 광야 생활을 했듯이 그런 광야의 훈련이죠. 다윗은 사울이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그러나 그 광야 가운데 사울만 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둘람 굴 속에서도 십 광야에서도 심지어 낙심하고 실족하여 블레셋으로 내려가 있는 그때도 하나님은 한 번도 다윗을 떠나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다윗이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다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늘 다윗을 지켜주셨습니다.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모든 찬양과 감사의 노래가 이 광야에서 불러진 겁니다. 오늘 성화의 구원을 이루고 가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광야 같은 삶은 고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삶이 아니에요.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며 가는 삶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예, 지금 우리가 잠시 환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영화로운 구원, 영화의 구원을 향해 거룩한 성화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성취하십니다. 자, 이렇게 통일왕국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다윗이 처음 한 일은 수도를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의 헤브론은 이스라엘의 전체적으로 볼 때 너무 남쪽에 치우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기 위해 한 곳을 물색하는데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원래 이 예루살렘은 이방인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던 곳입니다. 요새였죠. 그 요새가 얼마나 견고했던지 여부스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지만 다윗에게 이런 천년의 요새도 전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왜? 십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다윗은 강성해져서 결국 그 성을 차지하게 됩니다. 성을 정복한 후에 이름을 다윗성이라 부르고 시온산성이라 부르고 그 성은 나중에 예루살렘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점점 강성해집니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나라의 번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사람과 그 사람의 가정은 번영합니다. 그 가문은 크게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나라는 강성해집니다. 그 증거가 바로 우리 한국교회 믿음의 선배들, 또 우리들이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입니다. 백삼십칠 년 전 복음이 처음 전파됐을 때 정말 극동의 최고로 못 사는 나라, 약한 나라가 조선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전파되고 믿음의 사람들이 충성하고 헌신할 때 개인과 교회와 나라가 다 강성해졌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 위기니 뭐 정치 위기니 그게 근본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가, 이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오늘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어 여러분도 점점 강성해지는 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가 왕이 되고 나서 두 번째 한 일은 블레셋을 징벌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눈에 확 들어오는 말씀이 있지요. 십구 절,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또 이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예. 처음부터 끝까지 다윗은 하나님께 여쭙고 기도하고 그렇게 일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네, 지금 영적 전쟁의 상황 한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기도 외에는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 이 새벽 기도 시간에 나왔으니 여러분 간절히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대적들 물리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원의 신비를 알게 하시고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희들 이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영화의 자리를 소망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성화의 구원을 이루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대적 원수 마귀들과 치열한 영적 전쟁 한가운데 있사오니 우리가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대적들 모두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구원을 이루어가는 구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